안녕하십니까. 고용과 노동에 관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부산고용노동청입니다. 직장에 다니면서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학원이나 직업학교에 훈련 수강을 등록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훈련 비용의 일정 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는 카드가 바로 내일배움 카드입니다. 이 내일배움 카드가 얼마 전 칠월 일일부터 대기업 재직 중에 연봉이 낮은 근로자에게도 확대가 됐는데, 재직자 내일배움 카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고용노동청의 직업능력개발과 강승화 주무관께서 나오셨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흔히 말하는 국비훈련이라 그러죠. 그죠?
네네.
직업훈련은 뭐 일반 사람들은 국비훈련이라 많이 그러는데,
일단 내일배움 카드는 학원이나 훈련기관에서 직업훈련을 받으실 때 훈련비의 일부분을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네.
쉽게 말해서 내가 학원에서 무언가 배우고 싶을 때 학원비를 국가에서 일부분을 지원해주는 거죠. 어, 내일배움 카드는 근로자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근로자 내일배움 카드와 실업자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실업자 내일배움 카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오늘 어떤 카드를 소개해 주시는가요?
오늘은 근로자 내일배움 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로자 내일배움 카드.
그 일단은 제일 크게 달라진 부분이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분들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그렇군요.
일단 근로자 카드를 시-, 신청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재직 중이어야 하고 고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했는데, 사실 너무 작은 사업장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음, 음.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정작 지원이 필요하신 분들인데 국가의 지원을 받을 수 없는 사각지대에 있으셨던 분들이죠.
음.
이런 분들을 이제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번 올해부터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분들도 근로자 카드를 신청할 수 있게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어.
다만 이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신청이 가능하신 건 아니고요.
네.
그 근로 중이신 사업장 자체가 고용보험이 성립이 안 되는 사업장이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업장 규모가 너무 작아서 직원들이 단 한 명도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그런 경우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어떤 사업장에서 일을 하는데 다른 직원들은 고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만 나 혼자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고 신청하실 수는 없고요.
음.
이런 분들은 이제 지원에서 대-, 제외 대상이 되는 거죠.
네.
그게 일단 대기업 근로자라고 해서 모두 못 받는 건 아니었지만 약간 제한적인 조건이 붙어서 지원받을 수 있는 분들이 제한적이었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비정규직으로 일을 하시거나 만 사십오 세 이상이시거나 육아휴직 중이거나 무급휴직 중이거나 이직 예정 중이거나 아니면 삼 년간 훈련 이력이 없거나 이런 경우에만 카드 발급이 가능했기 때문에 어, 대기업에 근로 중이시지만 좀 이제 청년분들은 사실상 소득이 조금 낮다고 해도 지원을 받기가 힘드셨죠.
네. 음, 음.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올해 칠월 일일부터는 대기업 근로 중인 청년분들도 월 평균 임금이 이백오십만 원이 미만이시라면 카드 발급이 가능하도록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크게는 고용보험에 가입되신 분들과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분들로 나뉘어지는데요.
네. 네.
만약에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다고 한다면 중소기업에서 재직 중이시라면 무조건 다 받으실 수 있고요.
음.
만약에 대규모 사업장에서 근로 중이시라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비정규직으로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만 사십오 세 이상이시거나 육아휴직 중이거나 무급휴직 중이거나 아니면 삼 년간 훈련 이력이 없거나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추가된 월 평균 임금이 이백오십만 원 미만이시거나 이런 조건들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시면 카드 발급이 가능하시고요.
음. 음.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신청일 이전 육십 일 동안 십 일 이상의 일용 근로 내역이 취득되어 있거나 아니면 올해 새로 추가된 고용보험 미가입 근로자이시거나 또는 어, 연매출 일억 오천 미만이신 영세 자영업자 또는 연소득 일억 오천 미만이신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분들이 카드 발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카드를 발급받고 나서 생애 첫 훈련을 시작한 날로부터 오 년 동안 삼백만 원이 지원이 되고 일 년에는 최대 이백만 원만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카드의 유-, 유효기간이 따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카드 유효기간은 삼 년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네.
혹시나 카드를 발급받으시고 나중에 퇴사를 하게 되시면 카드 유효기간은 자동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일단 대규모 기업에서 정규직으로 근로 중이시라고 하면 수강료의 이십 퍼센트는 본인 부담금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수강 과목에 따라서도 본인 부담금이 조금 상이한데 사회복지, 평생교육, 미용, 식음료 조리, 그리고 제과 제빵 이런 종류의 직종들은 이제 본인 부담금이 사십 퍼센트 정도 발생하게 됩니다. 일단은 신청하시는 분의 이제 주소지나 아니면 직장 소재지의 관할 고용센터에 가셔서 직접 방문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네. 네.
공인인증서가 있으시다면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 고용노동부 직업훈련 포털 사이트 에이치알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그 본인의 고용 형태에 따라서 증빙 서류를 제출해 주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런 경우에는 함께 제출해 주시면 되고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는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뭐 세상에 있는 모든 학원에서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저희 노동부에서 승인하고 있는 기관에서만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노동부에서 승인을 하고 있는 기관이라면 그 안에서 어떤 과목을 들으실지는 이제 훈련생 본인이 자유롭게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음. 음, 네.
어떤 학원이 가능한지, 어떤 수강 과목이 있는지는 아까 말씀드린 직업훈련 포털 사이트 에이치아이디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일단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근로자 카드를 발급받으시고 십이 개월 동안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으시면 삼십 일 동안 정지되는 기간이 있습니다.
네.
삼십 일 동안 정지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이제 일단 내가 어떤 수업에 들어가서 수업을 시작했다고 하면 수업 일수의 팔십 퍼센트는 출석을 해주셔야 돼요.
네. 음.
만약에 내가 뭐 지각이나 결석으로 인해서 팔십 퍼센트를 못 채우셨다고 하면 미수료 처리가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게 되면 미수료 처리가 된 횟수에 따라서 페널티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 페널티. 네.
네, 그 페널티는 삼백만 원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에서 이제 일정 금액이 차감이 되거나 다음 수업을 드릴 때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거나 하는 종류의 페널티가 붙게 됩니다.
음. 네, 내일배움 카드를 발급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또 성실하게 수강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뜻이네요, 그죠?
네.
네, 지금까지 재직자 내일배움 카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주무관님, 다음에 어떤 정보를 알려주실 건가요?
네, 다음번에는 실업자 내일배움 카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성화 주무관님, 오늘 유익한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고용과 노동에 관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부산고용노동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